여러분, 여기 부산역인데요. 제가 영상 안 찍으려고 했는데 역시 유튜버네. <laughs> 한 장 찍으시네요. 여기 부산역 리뉴얼 해가지고 되게 역이 좋아졌어요. 이제 부산 뜹니다. 여러분이 잘 놀고 오라고 많이 성원해 주셔가지고 가서 잘 놀고 오겠습니다. 가서 영상 제가 또 찍을 수 있으면 찍어 볼게요. 여러분도 더운 여름 잘 지내시고요. 저는 그 망원동 다가구 건축주분 만나가지고요. 여기 건물 주변 구경하고 있거든요. 망리단길이라고 이 건물에서 되게 가까워요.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동네가 좋네요. <laughs> 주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도 다가구 건물인데 일 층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상가가 들어가 있죠. 제일 좋은 위치에 주로 편의점 넣는다고 했잖아요. 음, 여기 요 코너머리 건물, 제가 항상 각지 좋다고 하잖아요. 씨유 이 자리 건물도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이 동네는 이렇게 이면도로에도 상권이 좀 확장되고 있는 그런 동네인 것 같아요. 도로 폭이 꽤 넓죠. 여기가 다 이면도로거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가구가 많아요. 다가구가 많지만 또 수요도 많다고 하네요. 여기가 망원역에서 한 도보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거리거든요. 이제 뭐 맨날 저 지방에 있는 <laughs> 다가구만 보다가 서울에 있는 다가구도 물론 똑같이 생겼어요. 그렇지만 뭐 지가가 다르니까 이게 전체 세대를 다 내보내고 명도를 하고 리모델링 중이라서 인테리어 정도가 아니고 기본 내부 배관 설비까지 하는 공사라서 좀 공사가 좀 크네요. 건축주분 오면 건물 내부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이제 리모델링 하는 현장에 들어왔는데요. 건물을 경매로 낙찰을 받으셨어요. 경매로 낙찰받는 과정에는 저는 제가 뭐 개입된 건 아니고요. 인수하고 명도하고 나서 저한테 이제 코칭 의뢰하셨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다가구 운영에 관한 코칭을 하는 목적이었는데 리모델링 하는 과정도 뭐 제가 아는 거 있으면 같이 의논하고 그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반지층 이분의 일 지하층이에요. 설비 자체를 아예 하기 때문에 완전 새로 뼈대 빼고 다 바꾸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 점 오 룸이라고 여기 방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또 방이 있고, 여기가 화장실인데 방수 작업 고마스 발라놨네요. 다 철거를 해놓으면 좀 작아 보여요. 이거 완성이 되면 훨씬 커 보이거든요. 지상 일 층입니다. 한 층에 두 세대씩 있고요.
방에 창문이 좀 라운드로 큰데요. 이게 이쪽 그때 이 건축할 당시에는 이런 형식이 유행이었대요. 그래서 이 샤시를 다 교체하기로 했기 때문에 음, 샤시 견적은 따로 받았고요. 그다음에 창문이 많죠. 좀 개방감이 좋을 것 같아요. 망원동에 일 점 오 룸은 전세 시세가 한 일억 사천 정도? 일억 이천에서 일억 사천 정도 되네요. 보니까. 이 건물은 입지가 상당히 좋은데 조금 단점이라면 땅 모양이 이제 사각형이 아니에요. 그렇지만 뭐 완벽한 거를 추구하다가 건물을 <laughs> 취득 못하는 것보다는 소유하면서 좋게 만들면 되죠, 주인이. 일단 입지가, 조-, 입지가 좋은 곳이기 때문에 미래 가치가 상당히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보일러실, 이게 화장실 있던 자리인데 없애고 집 안쪽으로 화장실을 만들어서 넣었습니다. 저 입구 옆으로. 위층으로 올수록 좀 밝아지네요. 채광이 좋으니까. 사 층에는 한 세대 있습니다. 사 층 욕실. 음, 방수. 음, 사 층 괜찮다. 좀 오게티가 여기 현관에 타일 색깔인데, 음, 자꾸 비용이 추가돼가지고 막 함부로 바꾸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프놈펜 공항인데요. 지금 현, 현재 시각으로 한 열두 시 넘은 것 같아요. 여기, 여기, 여기 프놈펜 국제공항입니다. 저는 여기 남동생이 있어가지고 저를 마중을 나왔어요. 밤이라서 뭐 구경을 할 건 아니고 바로 이제 호텔로 가려고 합니다. 아, 여기는 프놈펜의 이온몰이라는 곳에 왔어요. 여기가 일본에서 만든 백화점이라고 하는데 여기 프놈펜에서 제일 좀 좋은 쇼핑센터라고 합니다. 저는 이 캄보디아의 프놈펜에 처음 왔는데요. 생각보다 너무 좋아요. 저는 조금 못 사는 동네라고 생각했는데 어, 뭐라고 해야 되지? 되게 예뻐요. 예쁘고 또 이렇게 좀 한국 사람들은 여기서 좀 상류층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뭐 우리나라 쇼핑센터랑 다를 게 없죠. 그러니까 좋네요. <laughs> 한국의 어떤 그런 노가다 하던 것은 다 잊고 엄청 힐링하고 있습니다, 제가. 네, 캄보디아 에어라인을 타고 어, 시엠립에 갑니다.
សូមចេញពីកន្លែងឲ្យសោះបើគ្មានសំណូមពរ។
어, 프로펠러 계속 돌아가. 아, 시엠립 공항 예쁘네.
여기가 시엠립 공항이에요. 앙코르와트를 보려고 왔거든요. 좋네요. 와. 앙코르와트 사원에 왔는데요.
입구 조금 더 이동하시면 입구 도착할 수 있습니다.
네.
다른 장소는
저희는 여행 가이드가 개인적으로 이제 섭외해서 가기 때문에 설명을 해주십니다.
우리 팀 앞에 스포트 보시면 여기 앙코르와트 동쪽 입구입니다.
응? 이렇게 앞에서 동쪽 있고.
앙코르와트는 입구는 네 개 있습니다.
아.
동쪽, 서쪽. 사진 찍으면 역광 되어서 우리 얼굴 예쁜 모습 나수물해서.
네. 아, 역광. 네. 아, 역광도 아시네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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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국말 굉장히 잘하세요.
<laughs>
어. 한국에 가봤어요?
아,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한국말 이렇게 잘해요?
여기만 공부했습니다.
어. 아.
<laughs> 삼 년 동안 공부했습니다.
네. 오.
여기만 다섯 개 탑 잘 볼 수 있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어.
중앙탑은 제일 높은데 여기 높이는 육십오 미터입니다.
네. 응. 언니 어디 갔어? 육십오 미터.
왕 두 번째 포인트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냥 여기 뱀몸입니다.
뱀?
네, 뱀몸.
오. 어. 뱀 들고 있어.
그쪽 보고 여기 뱀고리.
어.
네. 반대편에서는 뱀머리.
뱀.
여기 그 판만 뱀머리에서 악마팀.
네. 악마들. 선악이 존재하는 거구나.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층에 예쁜 아가씨 조각 많아서 그 예쁜 아가씨 조각은 압사라라고 합니다.
아, 어. 네. 음, 음,
압사라는 부모님 없었습니다. 나무 모습도 잘 볼 수 있는데 그 나무들이 가시나무라고 합니다.
음. 아,
캄보디아 사람은 지옥 돌아가서 가시나무 올라가서 여기 우리 팀 여기 다 공사 포인트.
음. 아. 다 공사. <laughs> 공사 중.
음.
저기 봐봐.
안에 공사했어.
유네스코에서 작은 반. 어.
만드는 중에 언제나 전쟁 있으면 같이 전쟁 떠나야 합니다. 삼 층 같이 올라가서 시조 올라갈 수 있으니까.
네. 저, 갈 수 있어요. 응.
네네. 그냥 삼 층 같이 삥 돌고
아, 이렇게 올 들어가. 어. 저 계단에서 사진 많이 찍네. 정신 차리고 올라오세요.
여기 잡아서 천천히 올라가세요.
천국의 계단.
천국인데
못 간다고?
뭐? 네, 기다리세요.
어떻게 못 가, 여기를. 천국 가야지. 내려올 게 무섭긴 하다.
네, 괜찮아.
괜찮아. <laughs>
여기 사진 그
어?
못 온다고? 내가 다 듣고 가지 뭐.
중국 영화, 태양 영화 봤어요?
응? 아니야.
장소는 여기인데.
오!
네.
화영, 화양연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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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화양연화.
맞아. 여기인데.
맞아.
그쪽인데. 지금 못 들어가니까.
어.
바로 여기인데.
봤어요, 봤어요.
그죠?
여기가 화양연화 찍었던 장소라고 하네요.
네. 네.
와, 세상에 이걸 보다니. 코코넛을 먹고 나서 이동하는데요. 이 얼굴이 왜 이러냐면은 햇볕이 너무 강해서 지금 이거 안 쓰고 다니면 얼굴 다 새까맣게 김이 생기고 그렇게 돼요. 일찍, 아침 일찍 출발했는데도 지금 이러네. <laughs> 여기가 가장 사진 찍는 스팟이라고 합니다. 어, 다들 여기서 사진 찍죠. 나무선에 보고, 보러 가고 있어요. 야! 이거 어떻게 올라갔어? 사진 찍어 빨리.
뒤에 보시면서 여기 아나콘다 비슷한 건데.
맞네. 아나콘다. 아나콘다.
밑에, 오른쪽 밑에는 나무 구, 구리처럼 똑같는데 밑에 왼쪽에는 나무 뿌리처럼 똑같습니다.
세상에. 응, 응. 맞아.
지금은 꼭대기까지 나무까지 잘 볼 수 있는데 다음에 오시면 얼마나 남았는지 아직 모르겠습니다.
음,
될 수 있으면 기념품 사진 찍으면 좋습니다.
어, 변화된.
네, 그냥 다른 팀 오시기 전에 먼저 들어가세요.
음, 그럴까요?
네.
우와, 너무 좋다. 앙코르와트 전통 공연을 하는 장소예요. 여기가. 엄청 기대됩니다. 어, 뭐야 이게? 내려? 갑자기? 아, 놀랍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한리치입니다. 이제 제가 일주일간의 어, 캄보디아 프놈펜에서의 여름 휴가를 마치고 오늘 밤 비행기로 한국에 들어가는데요. <laughs> 와서 무슨 많은 생각을 하고 그런 건 아니고요. 정말 생각 없이 놀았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혼자 온 게 아니고 이제 부모님하고 가족들 일행이 있었기 때문에 돌아다니다 보니까 막 뭐 생각을 많이 하고 그러지는 못했어요. 그냥 엄청나게 놀았어요. 근데 뭐 한국에 가면은 또 제가 해야 될, 처리해야 될 일들이 엄청 산적해 있겠죠. 그래도 태어나서 이렇게 일주일이나 아무 생각 없이 놀아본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힐링이 많이 됐고요. 캄보디아의 수도 프놈펜인데요. 여기 사람들은 주 이동 수단이 오토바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좀 후진국이라서 굉장히 못 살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지도 않아요. 보니까 이 빈부 격차가 좀 심해가지고 그 우리나라 칠십 년대 이런 그러니까 일반 서민들은 그렇게 생활을 하고요. 또 잘 사는 사람들은 또 굉장히 첨단의 문화를 누리고 있더라고요. 공항도 보면 셀프 체크인하고 어, 그런 첨단 그런 기기도 많이 발전돼 있고 뭐 휴대폰도 다 사용하더라고요. 다 정말 생각보다 엄청 현대화돼 있어요. 저는 물론 현지에 있는 가족이 있어서 뭐 좋은 데만 다니고 되게 대중교통도 한 번도 안 탔어요. 현지를 많이 경험을 한 건 아니에요. 좋은 풍경 보고 음, 좋은 데만 보고 그러고 갑니다. 여기 있는 동안 또 좋았던 점이 약간 뭐냐면요. 해외 와서까지 제가 어, 우리 그 원룸에 입주자들 뭐 문자를 받고 이럴 이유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기 전에 저 일주일간 해외로 가니까 아주 급한 일이 있다면 카톡으로 연락해주고 웬만하면 일주일간 미안하지만 연락이 안 될 거다 이렇게 문자를 보냈어요. 그래서 뭐 연락이 왔는지 안, 안 왔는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연락 올 데가 없으니까 아예 폰을 안 보고 음, 또 유튜브도 안 봤어요. 제가 여기 와서 그럴 시간도 없었고, 음, 그러다 보니까 좀 그러니까 온라인을 접하지 않는 그런 기간을 가지는 음, 그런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진짜 편하네요. 내가 음, 전화도 안 받고 아무 온라인도 안 보고 그냥 지내는 것도 안 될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환경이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제가 본의 아니게 그렇게 일주일간 지냈고요. 굉장히 힐링이 됐습니다. 나중에는 정말 나이 더 들면 그렇게 살고 싶네요. <laughs> 예전에도 뭐 열심히는 살았지만 좀 더 음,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여기 아침부터 오토바이 타고 막 일하러 가고 이런 사람들을 보면서 좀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 먹고 살려고 저렇게 열심히 일하는데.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서비스 같은 거를 호텔에 있으니까 많이 받았잖아요. 그리고 특별히 굉장히 친절하네요, 이 나라 사람들이. 서비스를 받으면서 되게 내가 받는 입장이 돼보니까 이왕이면 웃는 얼굴에 친절한 사람이 너무너무 좋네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웃는 얼굴, 어, 또, 음, 기분 좋아지는 사람, 그렇게 되려고 노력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지금 여기 마지막으로 한번 여기 풍경을 제가 잘 별로 안 찍었어요. 호텔 앞 풍경은 어, 어, 저기 강이 메콩강이에요. 이 메콩강 주변으로 호텔들이 쫙 이렇게 분포돼 있어요. 저기 시커먼 저거 강 보이시죠? 저게 메콩강이고요. 또 앞에 있는 것들도 다 이제 호텔이에요. 저 강 주변에는 원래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오토바이 타고 다니고, 어, 저 앞에 저기 가는 저게 어, 여기 캄보디아 택시예요. 여기 캄보디아 여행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참 좋아요. 이 자연환경이 어, 날씨가 덥다 보니까 과일도 굉장히 싸고 많이 먹었고, 음, 또 덥지만 또 음, 뭐라고 하지? 건조하게 더워요. 습하게 더운 게 아니고 요새 한국 날씨는 굉장히 습하면서 덥잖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냥 한국에 가서 다시 유튜브 열심히 찍고 여러분들 조금 더 자주 만나겠습니다. 그리고 음, 어, 제가 이제 컨설팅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어, 다가구를 뭐 새로 취득하시거나 운영하시면서 필요하신 그런 사항이 있으면 제 메일이나 블로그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얘기를 해보고 제가 도움이 될 것 같고 어, 서로 윈윈 할 수 있는 관계가 되면 음, 컨설팅을 하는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집에 돌아가서 오랜만에 가족들도 보고 어, 얼른 또 한국에 가는 것이 기대가 됩니다. 제가 사는 곳에 가서 또 열심히 살아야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가서 봬요.